이 바이러스가 지금 얘는 이제 죽었, 죽었다고 해야 되잖아요. 말라고.
그쵸. 예.
그러면 얘는 바이러스는 이제 감염원으로서 자격이 거의 상실되는 거예요. 왜냐면
예.
이 바이러스가 지금 얘는 이제 죽었, 죽었다고 해야 되잖아요. 말라고.
그쵸. 예.
그러면 얘는 바이러스는 이제 감염원으로서 자격이 거의 상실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이게 감염이 됐는데 바이러스가 예를 들어 이렇게 접촉이 돼서 옮겨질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옮겨질 것 같아요? 이 전염이.
좀 뿌리 타고 옮겨간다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잘못된 상식이에요.
아, 그래요?
예, 바이러스는 물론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토양 전염성 바이러스도 있고, 어, 그, 그렇지 않은 게 있는데, 그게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 이제, 이제 씨엠브이 같은 거, 이제 그 바이러스 종류가 고추에 감염되는 게 한 여섯 가지 정도가 돼요.
들어본 게 응, 응, 응애? 예.
여섯 가지 정도가. 근데 이제, 에, 제일 무서워하는 게 이제 이 티에스더블유브이고, 근데 이제 이 바이러스를 너무 무섭게 접근할 필요는 없어.
예.
왜냐면 막 우리 처음에 경험을 많이 하는 분들은 이제 고추를 계속 연작 그러면 막 꽉 다 이제 전포장에 막 번-, 번질 것 같고 막 그렇게 두렵고 그러는데 그럴 필요는 없고, 바로 바이러스의 가장 제일 중요한 것은 첫째는 토양관리더라고.
예.
토양관리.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래도 올해는 이 정도 작황이면 잘한 거예요. 잘한 것이 뭐냐면,
아니요, 아니요. 이게 이 년째 지금 작년에 하고 올해 요만치, 올해 이제 연작을 한 거거든요.
예, 예,
작년에는 요 밭 하나만 심었어요. 여기서 칠백 근을 땄어요.
예, 예, 어, 칠백 건 따야지.
근데 올해는 그 제가 아까도 그 뭐지? 초반에 이 가지가 이게, 이게 순이 막 주저앉는 거, 그 뭐, 개, 개, 괴레, 괴레 바이러스인가?
예, 예. 그렇지. 그 원인을 알아야 돼. 괴저바이러스.
괴저, 괴저.
예. 근데 이제 금년도하고 작년도하고 고추가 바이러스에서 성격권 차이가 난 원인은 기후였어.
그것 때문에 기후?
기후, 기후가 뭐냐면 작년도에는 사월 달에 이제 자주 비가 왔잖아.
아, 그건 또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토양 수분이 늘 그냥 마저 들어와 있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제가 또 궁금한 게 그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후, 기후 부분에 있어가지고 제가 올해는 또 추가로 하우스도 한 동을 영, 뭐 추가를 하고 구기자를 한 동 뽑아버리고 저쪽 다른 필지에다가도 일부를 심었어요.
예. 예. 예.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증상이 다 똑같아.
똑같지. 왜 그런지 알아?
이 미생물, 우리가 쉽게 그 잘 알, 등한시하고 있는 미생물, 이거예요, 이거.
그렇죠.
왜냐면, 예, 미생물이 활동할 수 있는 여건이 뭐냐면 온도와 습, 수분, 이런 그, 그 다음에 이제 영양원, 이런 것들이 이제 맞아야 미생물 활동에 의해서 분해도 되고 분해가 끝난 다음에 거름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작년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양 수분이 이제 마른 상태에서 이제 퇴비라든지 유박이라든지 이런 유기물들이 들어갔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로타리를 해놓으니까 이 미생물, 토양에 있는 미생물들이 보니까 수분도 맞지, 온도도 괜찮지. 그러니까 그냥 미생, 로타리 하고 난 바로부터 분해가 시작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보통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가 지나면 이제 분해가 끝나거든. 그래서 이제 유박 같은 것도 이 포장지를 잘 읽어보면 작물이 들어가기 전에 최하 십오 내지 이십 일 전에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이제 그것도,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는 십오 일 아니고 한 육십 일 전에 넣었어도 토양이 마른 상태에서 넣으면 발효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수분이 없으니까 미대, 미생물이 활동을 않는 거지. 못 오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유박이나 퇴비가 밭으로 가서 옮겨만 있는 거지 분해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해가 끝나야 거름으로서 이렇게 그 이 식물이 먹는데, 그래야 이제 예, 뿌리가 내리고 정상적인 생육이 되는데, 또 만약에 이제 그런 그 미생물의 활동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가스가 나오거든.
예.
예, 근데 이제 금년도는 가물었으니까 그게 그 현상이 나온 거지. 가스, 그 미생물들이 미생물을, 저, 저, 유기물을 분해하면서 중간에 나오는 게 가스란 말이야, 이게. 그럼 가스가 나오면 고추 모가 아무리 좋은 모가 심어져도 이 가스에서 이 뿌리가 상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식물이 양분을 흡수하는 것은 이 굵은 뿌리에서 양분을 흡수하는 게 아니고 잔뿌리, 뿌리, 뿌리 털, 얘에서 이제 흡수를 하거든.
잔뿌리요. 예.
근데 가스에 의해서 뿌리털이 죽어버리는 거야.
예.
그러니까 새 뿌리들이 못 나오고 그대로 있는 거지.
예.
예.
그 말씀해 주신 부분이 그 제가 지금 하우스 한동에서 그 문제가 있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았거든요.
예. 당연하지. 음. 그렇게, 되-, 그렇게 되면은 이게 완전히 이제 그 영양실조 상태에서 바이러스는 이 차적으로 그냥 오는 거예요.
말씀해 주신 부분에 이제 이해를 됐습니다. 그쵸? 근데 저 되게 신기한 게요.
예.
성장 발육은 그 자리에서 멈췄어요.
예.
근데 이 과실이 멜리, 매달리는 거는 개수만 적을 뿐이지 정상적으로 크기도 똑같고,
그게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그 어느 정도 기간이 되나니까 이제 새 뿌리들이 조금 나왔을 거예요, 이게.
이 제가 이제 확인을 한다고 뽑아봤는데 포트 그대로 있는 거예요.
이게.
거기서 잔뿌리 살짝 나와 있고, 근데 또 고만한 놈들이 얘네처럼 과실이 그냥 뭐 열린 만큼 열리고 그 나무에 대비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렇지.
하우스가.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뭐가 이제, 이, 문제냐면 이제 첫째 이제 아까 얘기한 그 유기물 그 발효 관계, 이게 가장 중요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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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지금 하우스다 넣었단 말이에요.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객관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는 하우스에서는 바이러스가 적게 나와야 돼. 왜 그럴 것 같아? 하우스는 내가 임의로 수분과 양분을 조절해서 공급을 해줄 수가 있어.
그렇죠.
맞출 수가 있거든, 임의로. 근데 노지는 순전히 기후에 의존을 해야 되고, 거기다 뭐 이런 관수를 해준다면 좀 달라지겠지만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유기물이 들어갔을 때 수분이 밸런스가 안 맞으면 발효 진행이 안 된다. 안 되고 나서 두둑을 해놓고 고추를 심으려니까 흙은 저, 저기 말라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물을 정성껏 흠뻑흠뻑 주잖아. 그러면 그때 수분이 공급되면서, 아, 이때 이게 수분이 공급되는구나 해가지고 그때부터 발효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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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궁금한 거. 말씀해 주신 부분을 제가 듣고 나서 보니까 일단은 토양 부분에 있어가지고 조금 좀 언밸런스하게 좀 이제 한 것 같아요.
음.
다른 거 뭐 제가 나름대로 요 기술센터 그, 그, 그 뭐야 약 시비해야 되는 시점 있죠.
예.
팜농 그쪽 들어가가지고 전문가들 그래도 뭐 이제 막 요때쯤 뭔 약 써야 된다, 뭔 약 써야 된다, 뭐 이거 유심히 예찰 뭐 이렇게 관찰하고 그때쯤 그 시기쯤 뭐 위주로 뭐 위주로 이제 나름대로 많이 알아봐가지고 이제 시비를 했거든요.
예. 음. 예.
약을 전면을 해가지고 했는데 토양 부분에서 좀 로스가 있었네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기초공사를 좀 소홀히 해놓고 그 이후에는 철저히 한 거예요, 나름대로.
예.
근데 이게 이제 이게 좀 뻔뻔한 부분이 그런 거지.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비 오더라도 만약에 이 줘야 되는 시점이 왔다라고 하면은 한 번 더 준다 생각을 하더라도 줬어요.
예. 예. 비 올 때 주는 거는 의미 없고,
그 정착제를 타니까 비 한 1시간 정도만 안 맞으면 된다. 그 상식으로 가지고.
그거는 상식을 잘 가져야 돼. 전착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확산을 시키고 이제 부착을 시키고는 두 가지 작용이거든.
예. 예.
근데 이제 약을 줬을 적에 이 약물이 비 오기 전에 마를 수 있는 시간이 있다. 그러면 전착제를 넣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노지에서 총채 잡는 비법이 딱 있네요.
이게 원래 총채는 어떻게 얘기되냐면,
저 노지에 그 노란색 이 테이프 처음에 이 그 총채랑 나방 잡으려고 막걸리 트랩 있죠.
예.
그게 한 스무 개 정도를 설치를 했었거든요. 나방이나 뭐 노린재 들어가기는 엄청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 타산이 안 맞더라고요.
이제 우리 농가들이 이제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꽃이 피해야 총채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 사람이 많아, 의외로. 근데 총채벌레는 육육 무를 키울 때부터 피해를 주거든.
이게 총채는 지금 봐봐니? 요런 거 있잖아, 요런 게. 잎색이 찢어진 것처럼. 여기에 요런 거. 요게 다 총채 피해요. 총채.
꼭꼭 찍어가지고.
이렇게, 왜냐면 잎이 막 생길 때 조그만 이거 총채가 뜯어먹는 거야, 여기를. 그럼 상처가 나니까 상처가 커져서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가서 이렇게 보면 총채가 잘 줬는지 못 줬는지 이거 보면 딱 나와. 그래서 예, 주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초기에 총채가 밀도가 높다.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하라는 거야. 총채는 이제 활동이 이제 새순하고 꽃을 중심으로 활동을 많이 하니까 얘는 추울 때는 활동을 잘 안 해. 그러니까 한 열 시나 이렇게 좀 따뜻할 때 그때 이렇게 이렇게 줘야 돼. 이렇게. 그렇게 하고 만약에 총채가 상당히 많다고 하면 삼 일 내지 사 일씩 세 번을 주라는 거야, 일단.
아니, 아니, 저는 그 일단은 약 주는 타이밍이 잘못됐네요.
예. 이게 뭐 또 공부 또.
많은, 많은 도움 됐습니다.
예. 하여튼 저 하면은, 예.
제가 좀 놓쳤, 놓쳤던 부분에 있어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우리 선생님들 통해서든지 아니면 제 연락처 달라해서 예, 언제든지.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닌데? 대본을 써야겠어요, 대본.